아침 식사로 좋은 밥 반찬 토마토 달걀볶음. 오늘은 의사들이 싫어한다는 썰이 있는 토마토를 이용해서 토달볶 토마토 달걀볶음을 해볼 거예요. 토마토를 즐겨 먹으면 건강이 좋아져서 병원에 가지 않기 때문에 의사들이 싫어한다는 우스갯소리가 있죠. 아침 대용식으로도 먹기 좋은 토달볶 만들러 언능 언능 따라오세요. 이제부터 요리 스타트! 방울토마토나 대추토마토 여섯 개에서 열 개를 썰어줍니다. 방울토마토는 열 개 정도가 적당해 보이고 제가 산 건 대추토마토라 방토보다는 크기가 커서 여섯 개 정도만 사용했습니다. 대파 이분의 일 개를 큼지막하게 썰어줍니다. 팬에 식용유 일 티를 두르고 대파를 볶아줍니다. 대파향이 솔솔 올라오면 토마토를 넣고 볶아줍니다. 토달볶은 큰 토마토로 많이 하는데 저는 작은 토마토가 더 맛나더라고요. 토마토 껍질이 살짝 쭈구리 모드로 바뀌면 불을 끄고 잠시 대기해줍니다. 달걀 네 개를 까서 알끈을 제거해줍니다. 달걀을 많이 사용할수록 식감이 부드러워지고 알끈은 제거해주지 않아도 되지만 전 부드러움을 위해 제거해줄게요.
근데 제 말은 딱 듣고
달걀 네 개 양념장 비율대로 넣어줍니다.
부드럽게 부드럽게 그려.
moisture함을 위해 물 삼 티 넣어주고요. 달걀의 비린내를 잡기 위한 미림 일 티 넣어줍니다. 다자하오 굴소스 일 티 넣어주고요. 소금은 턱턱 뿌려줍니다. 후추 역시 톡톡 넣어주면 완성! 재료들을 잘 섞어주시면서 맛있어들어 맛있어들어. 팬에 식용유 이 티를 두르고 계란물 양념장을 풀어줍니다. 굴소스가 들어가서 구리구리 뱅뱅한 색감이지만 계란물 맛입니다. 약불로 줄이고 젓가락으로 휘휘 저어서 스크램블 해줍니다. 제 젓가락은 후라이팬이 아야 합니다. 마구 휘젓다 보면 수분이 날아가서 달걀이 몽글몽글한 느낌이 듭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아까 볶아두었던 토마토와 대파를 넣고 볶아줍니다. 살짝만 볶아주면 완성입니다. 반찬으로 먹어도 되고 간단한 아침 식사로 먹어도 되고 일석이조의 건강식 토달볶 완성입니다. 괜히 거리지 마시고 우리 모두 다음번에 또 만나요. 요리조리 쿡쿡.